바람입니다.
오. 와, 좋아.
그렇죠. 그렇죠. 이거죠.
오!
이거죠.
뒷공간을, 현호 씨예요, 역시.
<laughs> 이거야.
좋아! 지금 저희 팀 선수들도 그 88번 선수의 지금 뒷공간 침투 능력을 믿고 계속 찌르거든요.
그렇죠.
저 사람 체력은 신경 안 씁니다.
그렇죠.
그냥 주는 거예요.
그렇죠.
네.
피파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 그쵸.
네.
여기 있어. 네. 아니요, 여기 있어.
네, 오케이. 네. 경기 시작했네요.
네. 아, 근데 감독님 오늘 저희 팀 전략이 좀 어떻게 되죠?
네. 아, 저희는 항상 4-4-2로 좀 플랫한 4-4-2 해가지고 좀 간격 자체를 좀 콤팩트하게 딱 짜여진 형태로 그대로 압박을 많이 하는, 많이 뛰는 축구를 구사하고 있거든요.
네. 좀 후방 빌드업 하면서 풀어나가는 그런 스타일로.
그렇죠. 공격할 때는 좀 우리가 침착하게 빌드업하고 수비할 때는 최대한 압축시켜가지고 전방에서 전방 압박을 하는 형태고.
아, 지금 방금 전에 덕현 씨가 이렇게 주고 끌어들이는 게 저희 전략이잖아요, 맞죠?
그렇죠. 최대한 늦게 패스하는 거죠, 센터백이.
네. 어떻게 보면 아마추어 축구에서 이게 땅만 보고 하니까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또 저희는 그걸 또 만들고 있으니까.
네. 네. 그렇죠. 맞죠. 네. 그거를 어느 정도 지금 색깔이 입혀졌어요.
네.
그래서 어느 정도 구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도 초반 5분이 또 중요한데 지금 나름 밀어붙이고 있어요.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네.
전체적으로 지금 압박의 강도가 상당히 있죠.
네.
네. 그렇죠. 자, 아무 데나 안 찹니다, 저희 센터백들은. 침착하게. 그렇죠.
딱 공을 지킬 줄 아는 센터백이라는 딱 그런 느낌.
그렇죠. 네. 그러고 라인까지 딱 올려버리잖아요.
와.
안 좋은 패스죠.
아, 이런 거는 좀 지양해야 하는 패스인가요?
예. 아, 이거는 비판받아야 됩니다. <laughs> 자, 압박 어떻게 들어가는지 한번 봅시다.
<laughs>
자, 미드필더가 저렇게 서 있죠.
네.
저거 안 되는 거죠. 저 같이, 그쵸.
아, 이미 잡아줬어야 되는 거네요.
이거 보세요.
아.
볼이 벌써 들어가서 이제 압박이 되니까 압박이 바로 풀려버리죠.
네. 아.
예, 이게 정말 안 좋은, 이제 미드필더 off the ball이 엄청 안 좋을 경우 저런 게 많이 발생합니다.
네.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이걸 어떻게 같이 따라가는 것밖에 방법이 없죠.
예, 이거는 다 미드필더 탓입니다.
어우.
이까지 온 게 지금 벌써 압축이 들어갔어야 되는데 미드필더가 한 발 늦게 들어가다 보니까 압박이 바로 풀렸죠.
이게 또 아마추어 축구에서는 이렇게 돌리는 거를 많이 못 봐서 상대편들도 좀 당황스러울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맞죠.
네.
사실 그렇죠.
저렇게까지, 네.
공격수의 입장, 지금 공격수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아, 빨리 패스 좀 줘라, 약간 그렇게 생각할 텐데 우리는 안 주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짜증이 납니다. 압박을 가면 톡 줘버리고. 아, 이 보세요. 이제 이런 장면이 나온다는 거죠.
오. 와, 이렇게 윙이 열리네요.
그렇죠. 열렸는데 다쳤네요. <laughs> 아, 생각보다 잘 다치네요.
<laughs> 네, 강제로 닫으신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보세요. 동규씨 안 주죠. 아, 좋은 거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오.
무슨 플레이죠?
아, 이거는
미드필더가 이렇게 설렁설렁 뛰면은 이 아마추어 축구에서 가장 잘못된 문제입니다, 저게.
미드필더가 안 띄워준다.
그렇죠. 미드필더가 수비를 할 생각이 크게 없어요. 저게 잘못된 거예요, 저게.
아,
근데 보통 미드필더들은 많이 안 뛰어도 된다 생각하는데 사실상 최고 많이 뛰어야 되거든요.
또 윙으로 이렇게 또 왔죠.
그렇죠. 아, 죽으려.
어떻게 윙을 계속 활용을 하고 있어요.
아, 이 보세요. 이 아무것도 아닌 상황이 지금.
아, 이런 거는 제 센터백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좀 궁금한데요.
아, 따라가야 됩니다.
오! 골!
상대편.
제가 있었으면 뭐 조금 힘드셨을 것 같은데, 저분이.
<laughs> 막나요? 그렇죠, 그렇죠. 아, 힘들게 했죠.
예. 제가 또 11번이거든요. 또 지금 이런 패스는 좀 위험하죠.
이거는
의미 있는 빌드업보다는 약간 회피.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거 계속 제껴서 나오려고 하는데 저거 큰 문제입니다, 저거.
지금 저쪽 오른쪽 윙백에서 약간씩 뒤로 밀리네요.
그렇죠. 네. 훈련을 많이 안 나오다 보니까 지금 풀어 나오는 게 안 돼요.
아, 맞습니다.
재훈 씨가 생각이 납니다.
와!
와, 나왔습니다.
88번인데 11번보다 빠릅니다.
<laughs> 나왔습니다. 둥글둥글한데 빠릅니다.
어우.
뚱 호나우도거든요.
<laughs> 감이 있습니다.
<laughs> 좋아요. 네. 자, 지금부터 이제 라인을 올리고 속도를 올려야 돼요. 9패스죠. 이제 이런 상황이 발생합니다, 저희한테는.
오, 뒷공간이 열리네요.
큰 찬스가 나죠. 그렇죠. 이제 여기서 빠르게 할 건가, 이제 천천히 할 건가가 중요한데.
오.
좋습니다. 자, 여기서 해야 됩니다.
자, 결정을 어떻게 할지.
해야 돼요.
아, 결정을 하긴 했는데 잘못된 결정을 했죠.
그렇죠.
그래도 아직 위에서
상계 씨가 지금 좋죠. 오,
확실히 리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올!
와우, 와.
아, 저 한 방 있는 선수입니다.
<laughs> 저 맞아요.
99번. 예.
지금 최다골 아닌가요?
맞습니다.
<laughs>
매 경기 골입니다. 경기를 잘 안 나와요, 근데. <laughs> 넣고 싶을 때 나오신다 하더라고요.
네, 나오면 일단 넣는.
예. 예, 나오면 넣는.
생각보다 지금 움직임이 좋아서.
와, 근데 상계 씨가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네. 와, 99번 저 민준 씨인가요?
네.
아, 서서 이렇게 손 드는 장면 안 좋습니다.
아, 저런 거는 좀 지양해야 되죠.
네, 그렇죠. 네. 날 왜 안 줘라고 하는데 못 줘가 다 맞습니다.
오!
못 줘.
오! 오!
와, 저 약간 닉네임이 이소룡인가요?
와.
약간 옷을 딱 오, 멋져요.
와, 근데 굉장히 정확합니다.
약간 세팍타크로 출신인가?
<laughs> 족구에서 공격수 맡으실 것 같은 그런, 와.
그렇죠. 아, 역시 현호 씨가 뒷공간 침투가 좋거든요. 이건 눌려야죠, 같이. 보세요. 라인이 지금 낮잖아.
아, 이럴 때는 다 같이 그냥.
그렇죠. 다 같이 눌려야 되는데. 그렇죠. 이거 해결해야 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지금 또, 와우, 중앙부터 지금 굉장히 위협적으로 들어오죠.
오, 세팍타크로 출신. 뭐죠? 와, 공격진에 좋은 선수들이 있네요.
네.
영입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 영입까지.
<laughs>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혼자, 언론.
혼자.
오! 근데 굉장히 정확한 패스를 했습니다.
뭔지 모르겠는데 전술이 맞나 봐요.
오!
됐습니다. 걸렸어요. 걸렸어요.
자, NFC 드록바죠.
걸렸어요.
오!
아, 좋아요, 좋아요. 몸이 근데 조금 추석 때 운동을 안 하신 것 같아요.
네.
무겁네요.
오늘 조금 무거운 감이 있습니다.
예, 많이 무겁.
원래 저기서 한번 치면은 다 끝나거든요.
딱 몸싸움 하면 그냥 다 날아가야 되는데 오히려 날아가네요.
네, 오늘은 몸싸움.
뭐 모션 다 준비가 돼 있죠.
지금 다 같이 내리는.
그렇죠. 내려서 바로 커버하잖아요. 원래 저거 아마 축구에서는 저거 바로 먹었어요. 그냥 안 따라가죠. 손 들면서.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
4명 다 손 들고 있죠.
<laughs> 그렇죠. 심판한테 아 이러면 되나 하면서 <laughs> 빨리 올라가야죠.
<laughs> 근데 다 같이 들어가죠.
또 접죠.
아.
아, 이거 접으면은 계속 접힙니다. 뭐죠?
오!
<laughs> 삼바. <laughs> 와!
오! 어!
아, 8번님이 생각보다 미들 역할을 좀 하시긴 하네요.
그래도 저 자리가 오히려 더 맞는 것 같기도 한.
맞는 것 같은데 그래도 더 적었나요?
네. 경기가 벌써 끝났나요?
무슨 시간이 엄청 빠르네요.
그렇네요.
참 보는 게 더 고통스럽네요.
뛰고 싶죠?
아니요, 부수고 싶어요. <laughs> 뭐가 좀 안 된 것 같아요. 덕현 씨랑 동규 씨랑 보기에. 자, 이거 잘 서 있는 것 같죠? 근데 이거 잘 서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 이렇게 일자 되는 순간 축구는 끝나요.
윙어랑 윙백이랑.
예. 누가 인버티드 들어가면 내가 벌려 있고, 내가 벌리면 이 사람 인버티드로 있어야 돼요. 안으로 있어야 돼요. 지금 덕현 시프트가 나왔거든요. 지금 기대해 보세요.
아,
그 비장의 카드입니다.
센터백에서 지금 포워드로 올라간 상황이죠.
그렇죠.
근데 원래 그런 경우가 있나요? 오.
아, 제가 원하는 장면입니다. 약간 NFC 이영표 느낌이죠.
아,
<laughs> 약간 덩치 큰 이영표.
NFC 초롱이네요. 아, 저기 사이드 윙이 굉장히 위협적입니다.
여기 센터백에서 지금 덕현 씨가 올라오자마자 바로 지금 문제가 발생을 하네요.
오.
아니에요. 파울 아니죠. 그렇죠. 됐어요.
와.
아니에요. 가야죠. 가야죠.
아, 이거 해결해줘야 돼요.
가야죠. 가야죠.
이거 해결해줘야 돼.
이거 뭐죠?
아. 그래도 현호 씨의 그 뒷공간 침투가 좋기 때문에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저희 팀에서 사실상 공격의 핵이라고 보면 됩니다.
또 지금 오!
그렇죠.
사이드로 열어주는, 또 사이드로 뛰어가주는 움직임까지.
그렇죠. 자, 한번 선택 보죠. 오, <laughs> 저런 느낌을 원하죠.
오! 오!
볼이 어디 갔죠?
아, 그래도 덕현 씨는 또 저 움직임을 해주네요, 계속.
그렇죠. 그렇죠.
뒤를 파고 들어가주는.
그렇죠.
아, 자, 여기서 조금, 예, 그렇죠.
열어줘야죠. 템포가 지금 늦어요. 많이 늦고 있습니다.
와, 이거 패스 뭐죠?
됐어요. 주고 들어가야죠. 주고 들어가야죠. 해결해야죠. 들리나요?
덕현 좋아.
아, 좋아요. 이영표 나갑니다.
오!
아, 어림없는 볼.
아,
아, 아쉽네요. 전략이 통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제 사이드로 또 풀어나가죠. 아, 좋아!
됐어요. 뒷공간은 기가 막힙니다, 진짜.
<laughs>
아, 그 마무리가 이거.
그래도 저 뒷공간에 마무리만 조금 더 해준다면, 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안 되겠습니다. 다음 훈련은 마무리 훈련입니다.
아, 좋습니다.
네. 됐어요. 또 뒷공간이죠.
와!
또 뒷공간. 아, 마무리가.
지금 44번 분.
아, 지금 현호 씨가 뒷공간 하나는 진짜 기똥차입니다. 마무리가 안 되네요. 아,
8번 좋다.
칭찬하면 안 돼요. 한국 선수 칭찬하면 안 돼요.
와.
그렇죠. 칭찬 안 하니까 잘 됐죠. 그렇죠. 또 가야죠. 또 가야죠. 43번 분 너무 안 뛰고 있어요, 지금. 축구는 골을 못 넣으면 흐름이 이렇게 바뀝니다. 반대로 무조건 찬스를 맞이하게 돼 있어요. 아, 좋아요.
오.
그렇죠. 제가 상계 씨를 여기에 투입하는 이유입니다, 이게.
오. 아.
갑니다.
와, 또 치고 올라가 줍니다.
갑니다. 뒷공간이죠. 아,
저기 현호 씨가 있었어야 되는데.
그렇죠. 아, 반대로 바뀌었어야죠.
아.
아, 아쉽네요. 괜찮아요. 아, 경기가 정말 피 튀기네요. 따라갈 겁니다. 못 따라가나요?
와!
와!
어우. 와, 이거 먹혔으면 좀 힘들어질 뻔했어요.
와, 저는 울 뻔했어요.
네, 이거 먹혔으면 기세가 많이 넘어갔습니다.
예. 아, 끝났어요, 게임.
네. 자, 여기서 잘 풀어줘야 됩니다.
자, 아무도 없어요.
자, 침착해야 됩니다.
침착해야죠. 자,
오, 뭐야. 오, 좋아.
이니에스타가 왔네요.
시간과 공간의 싸움에서 지금 공간을 다 먹었습니다.
그렇죠.
지금 저희 팀 선수들도 그 88번 선수의 지금 뒷공간 침투 능력을 믿고 계속 찌르거든요.
그렇죠.
저 사람 체력은 신경 안 씁니다.
그렇죠.
그냥 주는 거예요.
그렇죠.
네.
피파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 그쵸.
이거 큰일 났죠.
아, 이렇게 뒷방을 또 주지만 또 따라갈 수 있는 윙백이기 때문에
네. 약간 문선민 같아요.
저희 팀 윙백이.
아니요, 28번.
아, 상대편 윙어가.
예, 예. 전북 현대 옷 입고. 그렇죠.
아, 또 비벼줍니다.
와,
와, 미드필드 오늘 좋아요.
좋아요.
발군입니다.
합격입니다.
아, 좋아. 어우.
자리 바꿀만 했네요. 그렇죠. 됐어요. 갑니다. 스타트 끊었어요. 스타트 끊었어요.
때려야죠. 때려 넣어야죠. 뒷공간. 아, 받으러 나오는 현호 씨 좋아요, 지금.
오.
좋네요. 많이 좋아졌어요.
나는 뒷공간만 있는 게 아니야 라는 움직임을 지금 보여줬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맞죠. 타이밍이 좋아졌어요. 뛰는 타이밍이 좋아졌어.
네, 아.
보죠.
자, 여기서
그렇죠. 지공. 아, 이거 불안한데요. 그렇죠.
지킬 줄 압니다.
아, 훈련돼 있는 남자. 뒷공간 뛰고 있죠.
오, 좋아.
<laughs>
아, 저희 팀 센터백도 킴이거든요.
됐어요.
어?
됐어요. 동규 씨 왜 여기 와 있죠?
자, 세컨 볼 따야 돼요.
와이!
아, 좋아. 아, 좋았어요.
와, 오늘.
고군분투를 하고 있는데 또 불려줬어요.
아, 이거 지금 수적으로 지금 불리합니다. 빨리 내려가야 되는데. 아, 골키퍼 좋아요.
지금은 윙백이 살짝 좀 지친 감이 있습니다.
아, 지금 전체적으로 힘들어요, 지금. 이제부터는 집중력 싸움이거든요. 누가 볼을 더 안전하게 잘 지키냐 싸움입니다. 그렇죠. 동규 씨 침착하고 있죠.
<laughs> 침착하고 있죠.
그렇죠. 바람입니다.
오, 와, 좋아.
그렇죠. 그렇죠. 이거죠.
오, 뒷공간을, 현호 씨예요, 역시.
이거죠.
뒷공간. <laughs> 좋아.
이거죠. 야!
내 뒤에 공간은 없다.
와, 이거 7.8기가 아니고 한 12전 13기 정도 됩니다. 그렇죠.
자, 이제 이걸 좀 기세를 이어가야 돼요.
그렇죠. 됐습니다.
자, 여기서 좀 이걸 이어가고.
열렸어요. 그렇죠. 돌아서야죠. 뒷공간인가요? 또? 또 갑니다. 또 가요.
와, 뒷공간에 내가, 아,
아! 아. 혹시 저기 진짜 뒷공간에 월세 집 놓으셨나요? 아, 역시 눈치가 있습니다.
오,
그렇죠. 넘었어요. 강태. 좋아요.
오, 투지 좋습니다.
와, 근데 진짜 잘, 아, 역시 와 있어요.
와,
뒷공간이죠? 이거 뭐, 그렇죠. 됐어요. 그렇죠. 나가야죠, 빨리.
잡을 수 있을까요?
아! 이거 돌아오지 않은 풀백이 될 가능성이 큰데요.
<laughs> 와, 바로 돌아오네요.
돌아오고 있나요? 아, 돌아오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저희 팀에서 저거 돌아오지 않으면은 경기 나와야 되거든요.
아, 이 쿼터 깔끔하게 또 마무리했습니다.
아, 경기 재밌네요.
아, 재밌네요. 예, 뒷공간이 생각보다, 네.
그렇죠. 열리고 해서 지금 그러다 보니까 상대가 엄청 라인 자체를 내려버리잖아요.
네.
그래 우리가 게임이 편한 겁니다, 지금.
아, 그러면 이 라인을 내리는데 주범은 현호 씨다.
그렇죠. 마무리 한두 번 못한 게 오히려 득이 됐다.
현호 씨가 근데 안 지친 것 같아요.
네. 수비를 안 하십니다.
아.